안녕하세요, 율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웹디자인 기능사 공구 번 문제풀이 과정 진행을 하도록 할 건데요. 이 레이아웃을 먼저 보시게 되면 여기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우선은 구 번을 요 세로형으로 해서 하나 만들고요. 여기에서 변형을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으로 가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bracket 열어주시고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문서로 만들어 주시고 language 케이오로 바꿔주시고, 자, 레이아웃을 보시게 되면 공구 번이죠. 우선 요 A하고 그다음에 B, C, D를 합친 무언가를 하나 만들어서 왼쪽 정렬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왼쪽 정렬은 저희가 따로 주지 않아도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요. float만 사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A는 header로 묶고요. B, C, D는 컨텐츠라는 클래스 하나 만들어서 묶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 컨텐츠 안에 B, C, D를 넣고요. A 안에 로고랑 내비게이션 넣는 걸로 진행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header 만들어 줄게요. Header 안에 로고 하나 집어넣고요. 로고는 에이치 원으로 집어넣는다고 했죠? 에이치 원, A, 이미지, 에스알씨, images 안에 있는 저는 로고를 로고 점 피엔지로 만들었네요. alt 값은 사이트 이름, 이 사이트 이름이 지금 보시면 해운대 빛축제죠? 해운대 빛축제 하고 닫아주시고, 다음에 밑에 내비게이션 있죠? 에이치 원 밑에 nav, 우선 큰 뼈대만 만들 거니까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header랑 컨텐츠 클래스 하나 만들어 준다고 했죠? 닫는 거 표시해 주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오타가 나왔네요.
컨텐츠 안에 B, B 부분은 슬라이드라고 해서 UL 슬라이드 하나 만들게요. 슬라이드 만들고 UL 안에는 li 곱하기 삼, A, 샵, 탭 눌러서요. 슬라이드 일, 이, 삼 넣어주셔야겠죠. 만약에 컨텐츠, 그러니까 텍스트 안에요. 여기서 제공하는 텍스트 안에 슬라이드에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에 저 C, C는 con이라고 하나 우선 넣어 놓을게요. con, 여기죠. C, con. 다음에 D 부분은 footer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우선 큰 뼈대는 유지가 됐네요. 이 상태에서 보기 왼쪽 오른쪽 분할하고요. 오른쪽에 포커스가 있을 때 스타일 하나 만들 건데요. 폴더 먼저 만들게요. 씨에스에스 폴더 하나 만든 다음에요. 파일 만들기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 해서 우선 전체 선택자 선택하신 다음에 마진 영, 패딩 영 집어넣어 주셔야 되고요. UL 잡아서 list style none, A 해서요. text decoration none, 다음에 이미지 불러서요. border 영 주시면 된다고 했죠? Clearfix 만들어야겠네요. After, 아이고, after 작업한 다음에 content 아무것도 없는 거, display table clear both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리셋 작업은 끝났어요. 이제 레이아웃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Header부터 올려주면 되겠네요. 큰 틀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큰 게 header, 그 다음에 얘가 컨텐츠, 그쵸? 그래서 header 만드신 다음에 얘는요, 사이즈가 전체가 천이에요. 저는 여기를 A를 이백 정도 만들어 줄 거예요. width 값을 이백, 어, 이백 만들 거예요. 오늘 오타가 좀 잦네요. Height 값은 지금 보시면 삼백오십, 이백, 백이니까요. 합치게 되면 육백오십 맞나요? 육백오십. 그리고 얘가 어떤지 보고 싶으니까 백그라운드를 에이에이에이 줄게요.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 그대로 복사하셔서 넣어주시는 게 오타를 줄이는 방법이에요. 잘 안 뜬다, 저랑 똑같이 했는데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오타거든요. 그거 확인을 꼭 해주시고, 컨텐츠 안에는 width 값이 팔백 픽셀이 돼야겠죠. 그래야 천 합쳐서 천이 되니까요. 그 다음에 height 값은 똑같이 육백오십 픽셀, 백그라운드를 비비비 줘볼게요. 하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에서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되죠. 어, 했더니 색깔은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그림 복지되는 글씨만 보이고, 뭐가 오타일까요? 아, 문제가 있죠? 우리 스타일 연결을 안 시켰어요. 그쵸? 자, 스타일 연결시킬게요. 처음부터 스타일하고 jQuery까지 한꺼번에 연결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link rel stylesheet href 씨에스에스 폴더 안에 있는 style 점 씨에스에스, type, text 씨에스에스, jQuery 연결시킬게요. script, src, 제이에스 안에 있는 jQuery 연결시키고요. 우리 아직 스크립트 만들진 않았지만 하나 더 연결을 시켜 놓을게요. script src, 제이에스 안에 우리 스크립트 cri 스크립트 크, 아, cr 스크립트, 네, 스크립트 점 제이에스 하나 만들 거예요. 다음에 이 스크립트 점 제이에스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요. 제이에스 폴더 안에 파일 만들기 스크립트 점 제이에스 그대로 넣어주시고, 왔다가 여기 들어온 김에 document 점 ready 걸어놓고 갈게요. document 점 ready 안에 function 가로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준비시켜 놓고요. 요거 밑에 있는 거 닫는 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얘는 ready end 라고 적어 놓고 시작을 할게요. 다 됐으면 꺼주시고 우리 아까 브라우저 들어가 볼게요. 했더니 이렇게 나왔죠? 얘가 header, 얘가 컨텐츠였어요. 근데 얘는 얘랑 얘랑 지금 붙어 있어야 되는데 떨어져 있죠? 그거를 하는 방법은 float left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한테도 float left, 얘한테도 float left 준 다음에 전체한테 clearfix 주면 된다고 했죠. 근데 body한테 clearfix 줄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냥 header한테 float left.
컨텐츠한테 float left를 줄게요. 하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 확인되세요. 어렵지 않죠? 자, 다음에 B, C, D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B는 이미지 슬라이드였어요. 그쵸? 이미지 슬라이드. 그러면 컨텐츠 안에 있는 유엘 슬라이드죠. 유엘 슬라이드 안에 엘아이가 있고요. 그 안에 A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유엘 슬라이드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width 값은 백 퍼센트 주시면 팔백 픽셀 똑같이 갈 거고요. height 값을 삼백오십 픽셀 주면 될 것 같아요. 백그라운드를 씨씨씨에서 좀 다른지 확인을 한번 먼저 해볼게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확인되시죠? 나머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나머지 요 유엘 엘아이들은 나중에 처리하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거 작업할게요. 우리 con이죠, con. con은 width 값 백 퍼센트에 height 값 이백 픽셀, 백그라운드를 디디디 해서 볼게요. 했더니 여기가 con 부분 나왔죠? 다음에 footer 부분이에요. Footer width 값을 백 퍼센트, height 값은 백 픽셀 주면 되네요. 백그라운드는 이, 삼삼삼 줄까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되세요? 하게 되면 우선 전체적인 큰 틀은 확인이 됐고요. 이제 하나씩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header 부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기 어차피 오른쪽 부분은 다른 거 작업을 하면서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요 세로형 부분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 부분은 조금 천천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요거요. 사이트맵 요거 적어야 되죠? 어, 복사를 할게요. 저는 여러분들은 요거를 다 치셔야 된다는 거 종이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다 치셔야 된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딱 요 용지를 받았을 때에 이렇게 치세요. 서브 메뉴 빼고 메인 메뉴를 이런 식으로 쳐주시고 서브 메뉴도 이렇게 쳐주시고 나중에 복사해서 쓸 거니까요. 자, 이렇게 다 쳐주셨으면 내비게이션 가보도록 할게요. 내비게이션은요, 유엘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유엘, 지엠비, 엘아이 곱하기 우리 네 마리죠? A, 샵, 탭, 링크 걸리니까요. 여기에 요 네 마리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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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네 마리 집어넣었죠? 다음에 나머지들 엔터 쳐서 자리 마련해 주시고요. 어, 얘는 안 됐네요. 음, 이렇게 자리는, 자리 마련해 놓은 다음에 유엘 서브 만들어 주시고요. 엘아이 곱하기 얘네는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다 세 개죠. 세 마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A에 A에 샵, 탭 눌러서요. 요 서브는 헷갈리니까요. 복사하셔서 닫는 거 표시해 주시고 그대로 복사하셔서 아까 위치 만들어 놨던 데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되셨으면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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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여기 이렇게 잘못됐을 때는요, 컨트롤로 다시 클릭하시면 잘못된 거 없어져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클릭, 컨트롤 클릭, 컨트롤 클릭, 컨트롤 클릭 한 다음에 요거 복사하셔서 넣어주시면 끝나요. 그쵸? 자, 이 상태로요. 보도록 할게요. 하더니 이렇게 밑으로 쭉 잘 내려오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요, 굳이 포지션 값을 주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아마 그 실전편에서는 포지션 값 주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그거는 이제 그 상태로 외우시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굳이 작업을 안 해도 될 때에는 포지션 값 안 넣어주셔도 돼요. 작업을 한번 포지션 값 없는 상태로 여기에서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일로 넘어와서요. header 부분 올게요. header 안에 에이치 원부터 작업해야겠네요. 에이치 원, 에이치 원 안에 컨트롤 디 누르면 주복사 되죠. A 안에 이미지. 자, 우선 에이치 원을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 문제지에서요. 로고가 가로 이백에 세로 사십 픽셀 크기로 작업, 작업을 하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작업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그냥 이미지 넣어서 작업을, 이미지가 지금 얘가 보시게 되면 이백에 사십 픽셀로 작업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은 디자인 하셔야 돼요. 그냥 저는 아무거나 갖다 쓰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얘는 width 값 이백에 Height 값 사십 픽셀인데요. 여백을 조금 주고 싶으시면 여백을 주셔도 되는데 얘를 패딩 값으로 줄게요. 패딩을 위아래 십 픽셀, 왼쪽 오른쪽 영 픽셀. 그럼 height 값은 사십이 아니라 육십이 되겠네요. 이렇게 가셔도 되고 아니면 작업을 안 하셔도 되고요. 안 넣으셔도 이렇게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뭐 요 A나 이미지 굳이 건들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지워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내비게이션 가보도록 할게요. Nav, 어, nav를 안 불렀었네요. 그쵸? Nav, nav 안에 지엠비, 지엠비 안, 지엠비는 유엘지엠비죠? 헷갈릴 수 있으니까 꼭 UL 넣어주시고요. 유엘지엠비 안에 엘아이. 근데 요 엘아이는요, 보시게 되면 요 유엘지엠비 안에 엘아이가 얘도 있고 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밑에 있는 엘아이 꺽쇠 꺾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엘아이 안에 있는 A, A 안에 A랑 형제인 sub, sub 안에 있는 엘아이, 엘아이 안에 있는 A, 이러면 다 부른 것 같네요. 어, A가 대문자가 됐어요. 소문자 A. 자, 그러면 우선 내비게이션부터 보도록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요. 밑으로 떨어지니까 제가 그냥 임의로 사이즈를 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음, 이 지엠비에 있는 엘아이에 있는 A는 얘는 사십 주고요. 얘는 삼십 주려고 해요. 가볼게요. Nav는 width 값을, 아, width 값은 지금 얘가 이백이니까 여기 십 픽셀, 십 픽셀 띄어서 백팔십으로 가도록 할게요. Width 값 백팔십 픽셀, 패딩을 위아래는 위아래 왼쪽 오른쪽 다 십 픽셀을 줄게요. 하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위아래 왼쪽 오른쪽 십 픽셀씩 떨어진 거 확인 가능하시죠? 다음에 text align center를 주세요. 전체적으로 가운데 정리시켜 보도록 하고요. 지엠비는 width 값을 백 퍼센트만 주면 끝날 것 같고요. 엘아이도 width 값을 백 퍼센트만 주면 끝날 것 같고, 얘죠. 엘아이 안에 있는 A, 얘는 inline이기 때문에 우선 display block으로 바꿔주시고, width 값을 백 퍼센트에 height 값을 제가 아까 사십 픽셀 준다고 했죠? 그리고 백그라운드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얘가 주조색이 주조색이 없네요. 제 맘대로 임의로 그냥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주조색을 저는 요 이 정도 줄게요. 숫자로 이. 어디 갔지? 엘아이에이 여기죠? 음. 백그라운드를 숫자 이 하고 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고, 어, line height도 줘야겠네요. Line height 사십 픽셀. 아, 그리고 우리 리셋에서 안 걸어준 게 있네요. 지금 보시게 되면 컬러가 A의 컬러 파란색이 지금 먹어 있죠? 그래서 요 A를 컬러를 좀 수정해 볼게요. A 오셔서요. 폰트 컬러를 inherit 상속받는 거죠. 부모로부터. 이렇게 우선 그럼 얘 검정 글씨 그대로 갈 거고요. 자, 지엠비에서는 컬러를 화이트를 줄 거예요. 폰트 컬러를 에프에프에프 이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 밑에 있는 것만 이제 작업하면 되겠네요. UL sub는 width 값 백 퍼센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엘아이는 얘도 백 퍼센트만 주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요. 요 A 안에 있는 거 그대로 복사해서 쓸게요. 복사해서 height 값 바꿀 거예요. Height 값을 삼십 픽셀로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를 바꿀 거예요. 백그라운드를 음, 얘는 팔팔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게 바꾸고, 아, line height가 안 먹었네요. Line height, line height 삼십 픽셀인데 사십 픽셀 줬죠? 삼십 픽셀 이렇게 가면 잘 들어오는 거 확인이 되시죠? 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요 내비게이션 안 보이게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애가 안 보여야 돼요? 요 sub가 안 보여야 되죠. Sub. UL sub를 display none 줬더니 이렇게 붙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어, 얘네들을 border를 좀 줄까요? Border를 음, A한테 주도록 할게요. A한테 border를 우선 box sizing border box 주고요. Border를 일 픽셀 solid 씨씨씨 줄게요. 그 다음에 header 안에 있는 요 이제 요 에이에이 컬러는 지워주셔도 되겠죠?
자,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 확인되세요. 어, 에이에이 그대로 넣는 게 나려나? 자, 너무 좀 썰렁하죠? 백그라운드 그냥 넣을게요. 나중에 주조색으로 넣어주시면 좋아요. 주조색이나 보조색. 얘는 에이에이에이 그대로 에이에이 말고 영문 이로 넣을게요. 얇게 이렇게. 네, 이 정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jQuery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떤 애를 마우스 오버했을 때죠? 유엘 지엠비의 엘아이를 달러 유엘 지엠비 엘아이를 마우스 hover, hover 했을 때 무언가를 할 거예요. 마우스를 hover했을 때랑 마우스를 leave 했을 때랑 function 두 마리 들어간다 그랬죠? 얘는 마우스를 들어왔을 때 엔터 했을 때, 얘는 마우스를 leave 했을 때 무언가를 해줄 거예요. 무언가를 해줄까요? 들어가서 볼까요? 자, 보시면 얘를 마우스 hover, 마우스가 그냥 엔터 안에 들어왔을 때에 sub menu가 밑으로 사라락 내려와야겠죠? 근데 sub menu가 내려와야 되는데 누가 내려와야 돼요? 내 것만 내려와야 돼요. 다른 애 sub menu 같이 내려오면 안 되겠죠? 내 것만 내려와야 돼요. 요거를 jQuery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나의 this 후손인 ul sub라는 애가 무언가를 하고 있으면 우선 잠깐 멈춰요. 멈췄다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뭐래요? 싹 내려와야 돼요. Slide down. 자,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요. 마우스가 떠났을 때에는 슬라이드 사사삭 올라가야겠죠? Slide up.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얘가 mouse over 됐을 때에 얘네들의 색깔 바꾸는 거 정도는 씨에스에스에서 작업할 수 있다고 했죠? 그게 배점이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엘아이에 A를 hover했을 때의 상황, 백그라운드를 음, 오오로 바꿔줄게요. 다음에 요 엘아이의 sub에 엘아이의 A를 hover했을 때의 상황은 백그라운드를 얘도 오오로 바꿔줄게요. 하고 나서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괜찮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슬라이드하고 나머지 메뉴들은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인덱스로 넘어오셔서요. 슬라이드부터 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드는 문제에서 보시면 fade in, fade out으로 작업을 하네요. 삼 초 이내로 한 이미지에서 다른 이미지로 전환이 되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요 슬라이드 부른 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드 안에 li 얘를 width 값을 백 퍼센트, height 값을 삼백오십 픽셀 똑같이 주고요. Position absolute 주시면 되죠. 위치는 left 영, top 영. A는요, width 값을 백 퍼센트, height 값도 백 퍼센트 주시고요. 다음에 display block으로 바꿔주셔야 되죠. 다음에 글씨가 있어요. 글씨 밑으로 안 보이게 text indent 마이너스 구구구구 픽셀 줄게요. 다음에 li 안에 세 마리가 있죠. nth child 일, 이, 삼 해서요. 일 안에 background image URL 이미 밖으로 빠져나온 다음에요. Images 안에 있는 어, 배너 일 요거겠죠? 복사해서 이, 삼에도 넣어줄게요. 이, 이건 여러분들 다 디자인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삼. Relative가 없네요. 그쵸? Relative 기준점이 없었어요. 어디가 기준? UL slide position relative 잡아주셔야 되죠? 어, 이상하다고 생각했네요. 그죠? 음, 잘 들어왔어요. 기준점이 예, UL slide를 기준으로 해서 요 엘아이들이 보이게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엘아이를 position absolute 줘서 left 영, top 영을 줬어요. 이, 이 상태에서 이제 jQuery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